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을 에 들어가시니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이십삼 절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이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두로와 시돈 지방은 어, 이전에 어, 구약으로 가면은 어, 이제 그 이 이세벨의 그 악한 그 악녀 이세벨의 또 고향이 있던 곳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명백히 이방 지역이죠. 이방 지역으로 들어가셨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예수님께서요, 어, 이방의 빛으로서 오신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가나안 여인, 어, 이방 여인이 예수님 뒤에 쫓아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외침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고 철저히 무시하셨죠. 너무 성가실 정도로 이 여인이 계속 뒤에서 부르짖자 제자들이 도리어 나와서 요청합니다. 어, 그를 돌려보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고 하면 예수님 치유해서 좀 이제 그 사람 좀 보내주십시오. 너무 너무 귀찮게 합니다. 뭐 이런 내용이지요. 그런데 이 제자들의 요청에 대해서도 어, 사람들이 다 듣고 있겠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어, 너무 철저히 이방 지역에 들어오셨는데 도리어 지금 이방인이 예수님 앞에 다윗의 자손을 부르짖고 도움을 구하는데도 외면하고 계셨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떠나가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여인의 반응을 한번 볼까요? 이십오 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십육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십칠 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자, 어, 여인이 다시 한번 예수님께 나와서 어, 저를 도와달라고 절하며 어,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제 세 번째로 더 어, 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와, 이건 뭐 정말 자존심을 철저하게 짓밟고 마지막 희망까지 꺼트려 버리는 듯한 매정한 거절의 말씀이시죠. 하지만 사실 예수님은요, 이방의 빛으로 오셨다니까요. 어, 그 앞에 긍휼을 구하는 모든 자에게 긍휼이 풀릴 듯이 하는 분이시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했던 이유는 그녀에게 어, 이런 바른 믿음이 있고 또 그녀의 믿음을 어, 이렇게 확 성장시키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예지 가운데 주시는 시험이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예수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시고 외면하실 때가 있고요. 우리의 간구를 거부하실 때가 있고요. 심지어 우리의 자아를 건드리고 어쩌면 우리를 향해서 화가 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 들으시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어, 예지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하신 연단임을 간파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인은 이, 이 사실을 알았기에 주여 옳소이다 라고 주인의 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라는 그 심한 말 앞에서도 옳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먹나이다 라고 하면서 겸손하게 매달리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이 어, 개라고 이야기했을 때 사실 개들도 주인이 줘야지 먹는 거잖아요. 그죠? 아, 거절 같지만 그 속에 은밀한 허락이 있다는 사실을 붙잡고 겸손하게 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 여인의 이 고백은 정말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렸고 주님이 낸 시험 문제에 백 점짜리 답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 믿음이 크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네 소원대로 되리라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부터 그의 딸이 다 낫게 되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사복음서에 보면 믿음을 칭찬하신 경우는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어, 본문 이 바로 이 가나안 여인, 두로와 시돈에 사는 가나안 여인을 향한 칭찬이 첫 번째고요. 그 앞에 거슬러 올라가면 이방 백부장을 향한 칭찬이 또 두 번째입니다. 다시 말하면 둘 다 이방인이었다는 것이죠. 둘 다 스스로 자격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격 없음을 인정하는 겸손한 사람들, 이의 기도에 대해서 믿음이 크다라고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크다는 것은 야망이 큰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의지가 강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음이 크다는 것은 자신의 자금을 창조주 앞에서 피조물에 지나지 않고 어, 구주 앞에서 정말 어, 사실은 받아들여질 수 없는 죄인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겸손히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긍휼 외에는 구원이 없음을 알고 매달리는 것, 이것을 믿음이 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결국 어, 그녀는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녀가 이와 같은 놀라운 응답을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은 첫 번째는 그 지금 자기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예수님이 선한 분이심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불쌍한 자기 딸에 대한 애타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 사실 어, 응답되는 기도, 또 칭찬받는, 주님께 칭찬받는 믿음은 이 두 가지 요소가 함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의 선하심을 향한 믿음과 또 중보하는 대상을 향한 사랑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 이런 사랑이 있, 있는, 그리고 또 겸손한 오늘 이, 이 가나안 여인의 이 간구가 저희들의 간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이방의 빛으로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에게까지 찾아오신 주님 찬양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주님 우리에게 침묵하실 때가 있고, 주님 우리의 어, 기도를 거부하시는 것처럼, 아니 우리의 자아를 건드리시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주님의 선하심에 대해서 굳게 믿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중보하는 대상을 향한 긍휼이 불타는 마음 놓지 않게 하여 주셔서 물러가지 아니하며 예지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허락하시는 이 시험을 이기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앞에 내 믿음이 크도다, 내 소원대로 되리라고 하시는 그 축복의 말씀을 이끌어낼 수 있는 참된 기도의 사람, 참된 겸손의 사람, 참된 사랑의 사람, 참된 믿음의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